두 번째 이슈 볼까요?
이것도 뉴스에 뉴스에다 여자분 어우 보통 사람 아니에요.
오, 이거 대단해요. 이거 난리였었어요, 난리.
예, 예, 예.
이 찜질방을 이제 갔나 봐, 한 여성이.
네, 예, 예.
이 찜질방 가, 갔는데 이제 화장실에 들어가서 앉는 거야.
예.
어, 볼일을 보고 있는데 위에 하얀 환풍기가 있대, 이렇게.
아, 환풍기요.
근데 그 환풍기로 얼핏 휴대폰 보고 있었겠지, 이 여성도.
음.
얼핏 뭐가 그 환풍기 위로 검은 그림자가 어른거리는 느낌을 받았어. 그래서 딱 쳐다봤는데 한 영 점 오 초 사이에 휴대폰 같은 게 들어왔다 싹 나간 게 보인 거야.
어. 아, 휴대폰이 위로요?
어, 그 어른거리는 걸 보고 탁 쳐다봤을 때 딱 나가는 걸 본 거야.
어. 예. 예, 예.
야, 이거 봐라. 내가 지금 화장실에 있는 거를 어떤 놈이 와서 찍는구나. 근데 찜질방 내에는 여성 남성 화장실이 다를 리 있으니까 여성 화장실에 들어와갖고 여성이 이거 찍는 건가?
음. 그렇죠. 음.
그래도 그건 안 되는 거니까.
안 되죠. 예.
그래서 이제 이 여성이 밑으로 이렇게 내려다봤대. 휴대폰을 계속 녹화하면서.
아. 예.
그랬더니 그 옆, 옆 칸에 있는 사람의 발가락이 보였어. 그렇죠? 그거 다 벗고 찜질복만 입고 있으니까 당연히 슬리퍼에다가 발, 발가락 보이겠지.
아. 네, 네, 네.
근데 여자 발이 아니더라는 거야.
아, 남자 말이었구나.
통통한 그 남자 발이더라는 거야.
예, 예, 예.
아, 이거 그러면서도 에이 그래도 여자 화장실에 들어왔으니까 여자겠지.
음.
그때가 이제 시간이 새벽 세 시 삼십 분이래요.
아.
여자겠지.
예.
그러, 그래도 여자라도 이거 찍으면 기분 나쁘니까 딱 휴대폰 놓고 하면서 밖에서 딱 기다리는 거야.
안 되죠. 예. 네, 예.
여성이.
나오려고 이제 기다렸구나.
어, 이제 기다리고 딱 기다리고 있는데 딱 어떤 이제 그 문을 열고 딱 나왔는데 여자들은 그 분홍색 찜질복이야.
음. 네. 예, 예, 예.
빨간색 계통. 남자들은 항상 다 파래. 아니면 황토색이고.
예, 저 누리죽죽해.
어.
예.
딱 열고 나오는데 파란색 옷이 딱 나오고 보니까 남자야. 그러니까 얼마나 놀랬겠어요.
아. 예, 예, 예.
그리고 그놈 보니까 휴대전화를 들고 있는 거야.
들고 있고.
그럼 요구한 거잖아.
예, 예.
그래서 바로 쫓아가고 이 여성분 대단해. 야, 이 새끼야, 너 왜 거기서 나와?
음. 음.
멱살 딱 잡았어.
예.
너 이리 와봐 이 새끼야.
예.
멱살 잡은 거야.
예.
그리고 잡은 상태에서 이제 시끄러우니까 막 새벽 시간 많은 데니까 누군가가 이제 경찰에 신고를 해준 거예요.
사람 다 보지. 예. 예. 직원도 있고.
그래서 경찰이 출동해서 이제 연행이 된 거예요.
아. 어.
그, 그 내용이 이제 나왔는데, 어, 이놈은 그 불법 촬영한 거 계속 부인했었대요. 경찰 가서.
어.
그런데 휴대폰 딱 압수했대요. 경찰이.
어. 예, 예, 예.
야, 인마, 이거 우리 네가 삭제했어. 디포가 디지털 포렌식 다 되고, 그리고 너 여자 화장실 이미 기 들어간 순간부터 너는 어, 어, 말이 안 돼.
그렇지. 예. 예. 그렇지, 그렇지. 네.
이렇게 해갖고 이놈이 결국 다 풀었어요.
어.
몰카했다는 거.
예.
어, 카메라 등 이용 촬영죄가 되겠죠.
예.
그래서 이제 경찰이 구속영장 청구했어요.
아, 구속영장까지 청구한 거예요?
발부됐습니다.
예, 발부됐어요.
어, 이건 요즘에는 구속영장 무작정 발부돼요. 이거.
아.
카메라 등용 촬영장이 무작정 발부돼요, 요즘에.
예.
셉니다, 이거.
예.
어, 성폭력 특례법에 저촉되기 때문에.
참나, 씨.
근데 이 여성이 정말 대단해.
뭐 거기서 싸우고 막 하는 거 찍어서 올렸더라고.
야, 대단해, 대단해.
예, 예.
이제 나중에 이제 그거 일단 자기가 찍은 걸로 그 새끼 잡는 거 뭐 이런 거 이제 그 뭐 흔들리겠지.
음. 음.
그거 일단 올렸다가 나중에는 이 여성분이 여자 화장실 앞에 있는 씨씨티비 그거를 그 갖다가 어 그거 다 저 올렸어요.
네, 예. 그게 뉴스에 나왔어요. 예. 어, 잘하셨.
거기에 그냥 그 찌질한 새끼 그 검거되는 그 과정이 그냥 적나라하게 다 나와 있습니다.
음. 씨, 왜들 그래.
아 진짜 새벽 세 시에 자빠져 자지도 않고 그 새끼는 그러니까 찜질방에 여자 화장실 몰래 찍으러 간 거예요.
예.
아주 더러운 취미예요, 취미도.
그 뭐 하냐고 그걸로. <laughs> 참.
화장실 가서 그걸 왜 찍냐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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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더러운 자식들이야 한마디로.
그러면 안 되죠.
어? 난 그거 일종의 정신질환이라고 봐요.
근데 저기 많은가 봐요. 저 전철에서도 그 지하철 보안관들 있잖아요.
이, 그러니까 이런 또라이들이 왜 이렇게 많아? 음, 맞아요.
엄청 돌아다니셔요. 예, 예.
아이, 그 왜 그걸 찍어?
그러니까 <laughs> 난, 난 이해는 안 돼.
어? 또라이들이. 나, 나하고 같이 저 에스비에스에서 방송했던 뭐 그 앵커 잘 나가던 사람도 그걸로 아웃됐잖아.
예. 그죠. 예, 예.
김모식갱이. 어? 근데 나는 걔, 그 사람하고 방송 몇 번 했거든요.
메인 앵커였잖아요. 예.
어, 근데 그냥 하루아침에 그냥 아웃됐잖아, 그 사람.
그 왜 그래? <laughs> 진짜.
그러니까 이상한 아주 엿 같은 취미들을 갖고 있어갖고 그거를 억제하는 게 사람이죠.
예. 예.
그런, 그런 생각이 서로 들어도.
근데 이제 어떤 수사관이 저 이제 교육관데 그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음, 음, 음.
전에는 몰래 봤잖아요. 카메라 없을 때, 그러니까 핸드폰, 그러니까 핸드폰 많이 안 쓸 때.
어, 관, 관음증. 음. 어, 이렇게 볼 때.
그러니까 그때는 처벌이 되게 어려웠대요.
어렵지.
진짜 씨씨티비나 찍히든가는 모를까, 녹음된가는 모를까.
음, 음. 어려웠지.
근데 오히려 요즘에는 이제 그 보지 않고 찍어버리니까 이게 포렌식까지 다 되잖아요.
음.
그러니까 요즘에는, 예, 요즘 검거하면 처벌이 되게 좀 수월했다 이 얘기는 좀 하시더라고요.
그러니까 빼도 박도 못해. 음. 아, 무지하게 편해졌죠.
예.
항상 미친놈들이에요.
하면 안 돼요.
그 뭐 응가하는 걸 왜 찍어?
하면 안 돼요.
아유, 더러운 새끼들.
그러니까 화장실 들어가. 그래.
더러운 새끼들이 아주.
그래갖고 요즘에 저기 그 공공관청 같은 데 가보면 직원은 직원용 화장실 있잖아요.
음, 음, 음.
거기도 막 들어온대요.
그러니까 그 그걸 많이 걸렸잖아, 공무원도.
그래가지고 예, 그래가지고 이제 그 요즘에는 그 번호키 있잖아요. 이가 내부자만 알 수 있는 번호키 해가지고 학교에도 해요, 요즘에.
음, 음. 아, 나 정말.
왜 그래, 학생이 이런 게 아니라 학교가 이제 공, 오픈된 공간이잖아요.
음, 음.
그러니까 외부에서 뭐 학부모님이 어떻게 알아, 누가 찾아왔는지.
이게 뭐냐고 이게.
아, 안 돼요. 혼나야 됩니다.
하여튼 요, 요, 요거 아주 저번 주에 아주 그냥 그 여성 대단해요.
잘 잡으셨어요? 예. 잘 잡으셨어요.
어.
예, 잘 잡으셨어요.
근데 이제 이 여성도 아마 밖에 있는 일반 공중 화장실 같으면 이렇게 못했을 거야.
그렇죠. 예, 예.
근데 그건 찜질방 아주 딱 그 안에 도관에 든 쥐 상태잖아.
예. 예, 예, 예.
꼼짝 못하지. 그리고 금방 사람들 몰려오고.
도, 예, 도와주니까. 예.
예. 잘했습니다. 아주 어, 잘했어요.
잘했어요. 예, 예.
이놈은 저 요번 기회에 교도소 갔다가 정신 싹 개조해가지고 나와야 될 겁니다.
그러면 그 카메라 함으로써 그래. 예.